나는 할 수 있어. 나를 바꾸는 삼십일 일간의 자기 확언 필사. 삼십일 일차 감사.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. 나는 나 자신을 지지하며 인생은 나를 지지한다. 내 주위에 그리고 내 인생의 모든 영역에 법칙이 작용하는 것을 본다. 나는 즐거운 마음으로 배우고 지식을 넓힌다. 나의 하루는 감사와 기쁨으로 시작한다. 나는 하루에 일어날 일을 결정을 갖고 기대하며 내 인생의 모든 것이 완벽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. 나는 나 자신과 내가 하는 모든 일을 사랑한다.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. 나는 하루에 일어날 일을 열정을 갖고 기대하며 내 인생의 모든 것이 완벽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.